실물 자산 정리 중인 현빈, 갑자기 손예진과 결혼설 제기된 이유? 현빈, 최근 최고급 신축 펜트하우스로 이사, 손예진과 결혼 준비? 배우 현빈과 손예진의 결혼설이 나오고 있다. 일각에서는 현빈이 손예진과 결혼 준비를 하기 위해 실물 자산을 정리하고 있다는 주장이다. 지난 17일 유튜브 채널 드라마 갤러리 측은 증권가에서는 현빈이 새로 이사하는 최고급 신축 빌라 펜트하우스를 두고 손예진과 신혼집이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주장했다. 배우 현빈 1982년 9월 25일생으로 39세, 손예진 1982년 1월 11일생으로 39세, 2021년 1월 1일 연애를 공식 인정하며 공개 열애를 시작했습니다. 현빈과 손예진은 1982년생 동갑입니다. 둘은 친구이자 동료, 그리고 연인으로 열애 인정과 동시에 결혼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2021년 첫 번째 공식 커플은 현빈과 손예진이었습니다. 2018년 개봉한 영화 협상과 2020년 종영한 tvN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 연이어 출연하며 최고의 호흡을 선보였고 이미 세 차례나 열애설에 휘말렸던 이들이 2021년 1월 1일 디스패치는 현빈과 손예진이 8개월째 교제 중이라는 열애설을 보도하며 둘은 비로소 열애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2020년 봄부터 본격 열애에 돌입한 것으로 알려진 이들을 두고 이미 지난 하반기부터 결혼 준비를 시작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 정황도 하나둘 포착됐습니다. 2021년 1월 1일 오전 연예매체 디스패치에 의하면 실제로 현빈과 손예진은 종영 이후 후배 배우들과 가끔 모였다고 하며 둘은 사석에서 더욱 잘 통한다고 느꼈다고, 여기에 골프라는 공통된 취미도 한몫했다고 합니다. 한 골프 연습장에서 현빈이 직접 손예진을 가르쳤고 강원도의 한 골프장에서 함께 라운딩을 했다고 보도한 디스패치는 이들이 골프 연습장을 찾는 사진도 공개했습니다. 현빈과 손예진의 본격적인 열애는 2020년 3월즈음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오랜 기간 연예계에서 톱스타의 자리를 지켜온 두 사람이 처음으로 인연을 맺은 것은 2018년 개봉한 영화 협상입니다. 협상으로 인연을 맺었던 둘은 다시 한번 사랑의 불시착에 함께 출연해 완벽한 호흡을 선보였습니다. 그렇게 사랑의 불시착이 종영될 즈음부터 이들의 열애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손예진과 현빈은 세 번의 열애설이 있었습니다. 영화 협상 개봉 몇 달 뒤인 2019년 1월 미국에서 불거진 열애설입니다. 누군가가 두 사람이 함께 미국의 한 골프장을 찾았으며 현빈이 손예진의 부모와 함께 식사하는 모습을 봤다는 목격담에서 불거진 열애설입니다. 당시 손예진 측은 미국 여행 중인 점은 인정했지만 홀로 여행 중이었고 부모는 한국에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며칠 뒤 다시 열애설이 불거졌습니다. 이번에는 현빈과 손예진이 미국의 한 마트에서 장을 보고 있는 모습을 누군가 촬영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리면서 시작됐습니다. 당시에도 이들은 미국에서 만난 것은 사실이지만 각자 여행을 왔다가 일정이 맞아 잠시 만난 것뿐이고 단둘이 아닌 지인들과 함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현빈과 손예진은 거듭된 열애설에도 불구하고 함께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 출연한 것으로 정면 돌파를 시도했습니다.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 둘이 테이블 밑으로 몰래 손을 잡았다는 등 촬영 과정에서 세 번째 열애설이 불거졌지만 이번에도 양측은 부인했습니다. 두 배우에 대해 잘 아는 한 연예 관계자는 2019년 1월 열애설 당시에도 두 배우 사이에 미묘한 기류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실제 열애 중이었거나 데이트를 즐기거나 하는 관계는 아니었다면서 결과적으로 둘이 사랑에 빠졌으니 당시에도 호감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종의 썸을 탄 것인데 둘 다 워낙 스케줄이 바빠 자주 보지 못해 본격적인 열애로 이어지지 못하다가 드라마 촬영을 함께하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것으로 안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본격적인 열애가 시작된 것은 2020년 3월이지만 이미 세 번이나 열애설이 불거질 만큼 가깝게 지내온 터라 바로 결혼 얘기까지 오고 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0년 하반기에는 두 배우가 결혼 준비에 돌입했다는 소문이 연예계에서 파다하게 퍼졌을 정도라고 합니다. 한 언론사는 실제 두 배우가 결혼을 준비 중이라는 구체적인 제보도 접했다고 전했습니다. 한남동에서 고급주택을 전문으로 한 부동산 관계자는 현빈 부모님이 한남동 소재의 최고급 빌라를 한 채 계약할 뻔했는데 아쉽게 무산됐다라며 당시 그 집이 현빈과 손예진의 신혼집이 될 것이라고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 현빈은 2020년 6월 경기도 구리시 아천동 아치울 마을에 있는 고급 빌라 워커힐 포도빌 펜트하우스를 48억 원에 분양받았고 지난 1월 잔금 완납과 동시에 소유권을 이전하자마자 이사했습니다. 이후 현빈은 흑석동 마크힐스를 매물로 내놨습니다. 연예인이 살던 고급 빌라라 문의가 끊이질 않았지만 6개월 만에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부동산 등기부에 따르면 지난 7월 40억 원에 매각됐습니다. 11년 만에 13억 원의 시세 차익을 남긴 것입니다. 마크힐스는 지상 8층, 총 18가구인 나홀로 단지 한강 남쪽에 있는데 조망권을 확보하기 위해 북향으로 지어졌습니다. 모든 주택형이 74평 규모로 침실 4개와 화장실 3개를 포함합니다. 연예인 장동건 고소영 부부 신혼집이었던 이 단지에는 현빈뿐 아니라 피겨선수 김연아와 아이돌 그룹 빅뱅의 멤버 대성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현빈이 손예진과 결혼 준비를 하기 위해 실물 자산을 정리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지난 17일 유튜브 채널 드라마 갤러리 측은 증권가에서는 현빈이 새로 이사하는 최고급 신축 빌라 펜트하우스를 두고 손예진과 신혼집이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현빈과 손예진의 결혼설은 연예계뿐 아니라 부동산 업계 등 다른 분야에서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연예 관계자는 2020년 하반기에 둘이 결혼할 생각도 있었던 것으로 아는데 둘 다 1982년생으로 아홉수라 2021년으로 미룬 것으로 안다면서 둘 다 올해 40인데 만 나이로도 40을 채우기 전인 2021년, 늦어도 2022년 초에 결혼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이 가운데 두 사람이 모두 서울 강남의 건물을 소유한 100억대 건물주인 것으로 알려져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손예진은 2020년 7월 서울 강남구 신사동 소재의 빌딩을 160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단독 명의로 현금 44억 원, 대출금 116억 원을 들여 해당 건물을 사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손예진은 2015년 서울 마포구 서교동의 낡은 꼬마 빌딩을 93억 5천만 원에 사들여 2018년 2월 135억 원에 되팔며 큰 시세 차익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현빈은 2013년 청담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건물을 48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이후 현빈은 낡은 건물을 27억 원을 들여 신축해 근린생활시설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이후 보증금과 월세를 높여 수익을 늘렸습니다. 2017년 서울시 건축상 우수상을 받기도 한 현빈의 건물 시세는 약 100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열애설 보도에 대해 몇 시간 뒤 양측 소속사는 두 사람의 연인 관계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이로써 손예진은 현빈과의 네 번째 열애설 만에 열애를 공식 인정하게 되었으며 데뷔 이후 첫 공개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인스타에 쓴 열애 인정 후 심경 고백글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대중들 사이에선 대체로 두 사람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지라 사귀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두 사람이 결혼 일정에 대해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